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제가 강의를 맡은 저를 소개하자면 골프 역학으로 운동의학 박사를 받고 현재 한양대학교 경영대학원 골프 CEO 과정 교수로 있는 이영민 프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수업에 앞서 몇 가지 진행을 제가 지적사항이나 잘못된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오늘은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냥 개인적인 레슨을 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. 스윙 mechanics를 기반으로 한 골프 손상의 이해입니다. 제가 잘못된 이론에 대해서 부족한 게 너무나 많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책을 쓰게 됐는데요. 제일 큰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백스윙 top에서 왼팔을 핀다라는 거죠. 이 실험 결과에 프로들을 두고 실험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차렷 했을 때 기준을 양팔의 각을 0으로 잡았습니다. 그리고 어드레스를 스윙 중에 어드레스 한이 20% 정도 구부러져 있었고요. 백스윙 top을 하니까 40%. 자, 보시면 왼팔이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시면 실질적으로 어드레스 때보다도 더 20%가 더 구부러져 있습니다. 물론 지금 체형에 따라 좀 틀리긴 하겠지만 마른 체형은 좀 더 펴져 있는 느낌을 볼 수 있고요. 뚱뚱한 사람은 더 많이 구부러져 있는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체형에 따라 틀리다라는 거죠. 관절을 펴야 된다라는 그런 잘못된 이론에 대해서 지적하는 겁니다. 다시 40%, 다시 임팩트 때 20%, 피니시 때까지 90% 구부러졌습니다. 이 내용에서 봤을 때는 스윙 중에 관절이 펴져 있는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. 한 구간조차도. 자, 이 이론과 비슷하게 실예를 한번 들어본다면 축구 선수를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축구공을 찰 때 우리 관절이 팔을 펴서 스윙을 한다면 축구 선수들도 멀리 차기 위해서 팔을 펴야 된다는 이론과 동일합니다. 자, 기구를 잡고 하는 운동이 됐든 기구를 사용해서 우리가 공을 멀리 보내거나 하는 그런 운동에서 이 축구 선수들의 발의 분석 결과를 보았더니 임팩트 순간 무릎은 구부러져 있었습니다. 멀리서 보면 무릎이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일 건데요. 임팩트 이후에 쭉 팔로우가 됐을 때도 펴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핀 거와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아마 골프 스윙에서나 축구에서 만약에 무릎이나 팔꿈치가 펴진다면 이건 바로 손상이 골프 상해 쪽으로 바로 연결이 되실 거예요. 상해로 끝이 나는 게 아니죠. 상해로 끝이 난다면 다행이지만 실질적으로 비거리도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두 가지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왼팔이 펴져서 스윙을 하는 것과 왼팔이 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는 것들을 이용해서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왼팔이 첫 번째 펴지는 느낌. 스윙이 가다 끊긴다는 느낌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전 팔과 상관없이 왼팔이 구부러져서 그냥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피니시까지 갈 수 있었던 건 왼팔 꿈치가 펴지느냐? 그렇지 않느냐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스윙 top에서 분명히 전 왼팔을 폈습니다. 자, 우리 관절은 결론적으로 구부렸다 피면서 운동한다라는 걸 여기서 확연히 나타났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백스윙 top에서 왼팔을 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. 자, 왼팔을 피려고 했을 때 오류 동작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네, 왼팔을 피려고 했더니 허리가 이렇게 딸려가는 스웨이되는 현상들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왼팔을 피시면 안 되는